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자, 오늘은 수학 공부를 하는 삼 단계 학습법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음, 수학을 공부하는 게, 자, 이제 여러 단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삼 단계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저는 한 삼 단계 정도로 구분을 해봤는데, 자, 수학 공부의 요 삼 단계 학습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계가 이제 이렇게 삼 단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 단계, 여기가 이 단계, 마지막이 삼 단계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일 단계, 일 단계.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단계, 마지막이 삼 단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일 단계에서 이제 무엇을 하는가? 일 단계에서는 아, 이런 그 수학적 개념을 내가 왜 공부를 하고, 자, 이 공식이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건지, 그죠? 이런 그 수학적인 개념이라든지 공식을 살펴보면서, 야, 누가 이런 생각을 왜 했을까? 이런 생각을 도대체 왜 한 걸까? 그래서 이런 생각을 잘했다면 그것을 도대체 어디에 사용했을까? 이걸 만약에 사용했다면 과연 이익은 무슨 이익이 있었을까? 그래서 이 적용에 대해서 만약에 이익이 있었다면, 아, 나는 자, 이런 그 수학적 공, 개념과 공식이 가치가 있다는 걸 알고 당연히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이해는 이제 뭐의 영역이냐면요. 여기까지는 자, 이제 생각의 영역이죠. 생각의 영역. 그래서 이제 일 단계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 예. 생각을 통해서 아, 자, 나 이전에 예전에 이런 대수학자라든지, 그죠? 자, 이런 그 수학 공식이나 개념을 발견한 사람들이 자, 이러이러한 배경하에서 이러이러한 생각을 통해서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면서 아, 이런 이익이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다면, 자, 우리도 이제 뭘 하고 싶냐면 당연히 적용을 하고 싶죠. 적용. 그죠? 적용을 하면 좋은데 우리가 무슨 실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학생 신분에서 할 수 있는 적용은 자, 바로 이제 이런 그 개념들이 들어가 있는 문제들을 한번 이제 계산해 보는 것입니다. 그죠? 이제 계산은 뭐냐면, 자, 생각은 남이 이렇게 정해놓은 어떤 개념이라든지 생각을 내가 같이 이제 그, 어, 머리를 맞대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뭐 손을 쓰는 건 아니지만, 자, 이제 이 단계로 넘어오게 되면 이 단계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 문제를 풀, 풀, 풀어보는 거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바로 적용을 하면서 적용을 하면서 내가, 그죠? 내가 풀이해 보는 거죠. 내가 풀이. 문제를 푼다는 건 풀이하는 거니까, 그죠? 자, 이게 이제 웃기는 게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를 아는 거는 머리로 아는 건 되게 쉬운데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했다는 거는 이해가 됐지만 이걸 내가 내 손으로 풀어가지고 내가 한번 적용해보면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 일 단계랑 이 단계도 벌써 요 사이에 이 상당한 갭이 있는 거예요. 예. 그 생각만 하는 거랑 그 생각한 걸 내가 손으로 직접 한번 해보는 거랑 완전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일단 이제 생각이 정확하게 딱 머릿속에 자리를 잡았다면 당연히 자, 이 기초 개념을 기초 개념 문제, 아주 쉬운 그 기초 개념 문제를 풀어보면 이게 당연히 풀리겠죠. 그 다음에 자, 한 중간 정도 레벨과 자, 아주 낮은, 그죠? 하위 레벨의 문제들도 당연히 그 개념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잘 정착만 됐다면 자, 이것도 당연히 풀릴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일 번과 이 번 정도의 이런 정도의 개념은요, 내가 요 일 단계에서 수학적인 개념과 공식을 이해하면서 아, 이런 그 배경과 사용처, 그 다음에 어떤 이익이 있었는지만 알게 되면 요거는 뭐 쉽게, 그죠? 자, 이런 하위, 그 다음에 한 중간 정도 레벨의 문제까지는 쉽게 풀 수가 있죠. 하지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상위 레벨의 상위 레벨, 상위 레벨의 문제죠. 예. 그다음에 고난이도 문제들, 그죠? 얘네들이 왜 이제 자 상위 레벨이고 고난이도, 난이도가 이렇게 어렵냐면은 얘네들은 한 가지 개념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 문제에서 여러 가지 개념이 섞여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이거 지수와 로그랑 막 미분이 섞인다든지, 그죠? 자, 이렇게 여러 개념이 혼합된 문제는 자, 각각의 개념이 만약에 정립이 잘 안 된 사람이라면 그걸 섞으면 당연히 물어볼, 그걸 못 맞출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똑같은 개념이라도 약간 돌려서 물어보거나 어느 특정한 상황을 주면서 물어보면 자, 이게 상당히 고난이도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요 삼 번 레벨의 이런 문제를 풀면서 실력이 이제 팍팍 늘어나는 거죠. 자, 이 삼 번 문제를 푸는 거는 자, 그러니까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자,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일 단계에서 내가 생각을 했던 요 개념이 이게 자, 적용이 돼, 적용이 돼서 이게 자, 심화가 되면 이런 개념들이 자, 어떤 그 원래 뜻을 가지고 있었고 어떤 예, 내용이었는지를 더 심도 있게 학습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가지고 이게 뭐 맞았네 동그라미 치고 막 이렇게 X 치고 이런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를 자, 계속 풀어보면서 자, 여전히 자, 이 문제는 일 단계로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생각이 자, 계속 이쪽으로 이어지면서 다시 이쪽으로 피드백이 되면서 자, 일 단계랑 이 단계가 계속 맞물려 가면서 자, 그 수학적인 개념과 공식이 더 잘 이해가 되는데 자, 이런 그 상위 레벨과 고난이도 문제풀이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시험은 또 자, 이런 류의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는 뭐 수능이라든지 자, 이런 시험에서는 당연히 이제 이런 그 상위 레벨 고난이도, 고난이도의 문제를 물어보는데 자, 이런 그 학습 개념을 가지고 학습을 하게 되면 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접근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고, 아, 내가 잘 몰랐던 부분, 내가 잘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을 자, 이제 이 학습 과정에서 자, 캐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일 단계에서 이 단계를 넘어오는 것도 상당히 쉽지가 않은데요. 자, 이제 마지막 삼 단계까지 가야 된다는데, 자, 또 이제 수학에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 단계랑 이 단계가 사실은 이제 여기가 이제 수학을 공부하는 것이고요. 삼 단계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시험을 대비한다고 보시면 돼요. 시험, 그죠? 시험이 이제 개입되는 부분이 삼 단계인데, 시험은 뭐가 있어요? 시험은 당연히 시간 제한이 있죠. 시간 제한. 그 내가 잘 이해했어요. 그래서 자, 두 시간을 주면 그 한 문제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지만, 자, 우리 <laughs> 실제 시험은요. 실제 시험은 두 시간을 안 주죠. 한 문제에 뭐 한 삼, 사 분 주지, 그죠? 저렇게 시간이 딱 제한된다는 얘기는 자, 이건 또 완전 다른 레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맨 처음에 그냥 생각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이해하는 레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내가 직접 적용해서 내가 문제를 풀어봤을 때 나 역시도 답이 나오는 자, 요 단계, 일 단계랑 이 단계도 다르지만 저 이 단계에 도달한 사람도 만약에 시간을 딱 제한해 놓고 그 제한된 시간 내에 풀라고 하면은 그 실력이 안 나올 때가 더 많습니다.
따라서 요 제한된 시간 내에, 자, 그것도 이제 하나의 주제만 물어보는 게 아니죠. 여러 개의 주제가 계속 바뀌어가면서 여러 개의 문제를 풀었을 때 저걸 실수 없이 문제를 풀어내려면 당연히 자, 이제 여기에서는 생각만 가지고 안 되고 뭐 아주 깊은 이해, 통찰력, 자, 좋은 머리를 통해서 자, 이 수학적 사고를 통해서 이해하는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뭐가 필요하면 당연히 요 반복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복 훈련. 예. 자, 그래서 이제 아쉬운 건 이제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런 반복 훈련, 예, 이 당연히 자, 필수적으로, 그죠? 예, 동반돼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자, 이 삼 단계 학습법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첫 번째 뭘 잘해야 돼요? 첫 번째 생각을 잘해야지, 생각, 그죠? 생각을 잘해서 자, 그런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접근하고 있는 수학적 개념이라든지 공식이 도대체 이게 이걸 맨 처음에 생각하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왜 한 거고, 이걸 어디다가 써먹으려고 이런 생각을 한 거고, 그래서 이걸 정말 썼더니 어떤 이익이 있었는지, 그죠? 자, 그런 그 배경적인 설, 배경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나도 한번 적용해 보는 게 바로 이 단계인데, 이게 이제 내가 직접 문제를 풀어서 나도 자, 그 문제를 한번 맞춰보면서 그 개념을 한번 적용해 보는 건데, 요 삼 단계, 요 상위 레벨과 고난이도 문제를 풀면서 자, 그런 자, 적용을 하면 적용을 하는 단계에서 내가 맨 처음에 그 공식과 개념을 이해했던 그 이해의 폭과 사고가 그 심도가 저, 더 깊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심도가 깊어지는 건 좋은데, 자, 이제 우리는 또 시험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자, 당연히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동반이 돼야 되는 게 이런 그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자, 제한된 시간 내에 자, 내가 정답을 구할 수 있게 자, 여러 주제들의 문제들을, 그죠? 자, 시간을 딱 재놓고 문제풀이하는 이런 연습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왜 삼 단계 학습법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질문이 하나 있는 게 요 상위 레벨의 문제가 안 풀려요. 예, 그럼 이거는 시간 제한이랑 관련이 없는 거죠. 예. 이거는 시간을 많이 줘도 안 풀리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그래서 상위 레벨, 고난이도의 문제를 보면 아예 접근이 안 되는 사람들은, 자, 이 사람들은 다시 이제 요 일 단계로 돌아가서 자, 생각을 좀 많이 해보면서, 그죠? 자, 이런 생각을 또 친구와도 얘기해보고 선생님과도 얘기해보면서 자, 이런 생각을 뚫어야, 막힌 생각을 뚫어야지 자, 이 이 단계 적용 및 계산에서의 상위 레벨 또는 고난이도의 문제가 풀리는 것이지, 이걸 계속 연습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중요한 건 순서라고요, 순서. 그래서 자, 내가 생각을 해서 이해를 하고 그 생각을 해서 이해한 나만의 그 깊이로 자, 이제 쉬운 단계부터 약간 상위 레벨까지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내가 이 개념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이 개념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자, 알고 있는 것인지를 계속 그 심도를 깊게 깊게 가져가면서 문제를 이해하고, 그죠? 이렇게 이제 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자, 제한된 시간 내에 만약에 여러 개의 주제가 나와도, 그죠? 이런 주제들에 대해서 흐트러짐이 없이 탁탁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실력까지 이렇게 삼 단계를 갖추어서 학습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순서라는 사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생각을 하지 않고 이해를, 이해, 이해라는 그 일 단계를 빼먹고 나서 그냥 바로 문제 푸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죠?
문제 잘 안 풀리지 이게. 그러니까 이 수학이 멘붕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 생각하는 과정, 사유하는 과정을 잘 즐기, 즐기는 거죠. 요 일 단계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고, 왜냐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일 단계니까요. 그 다음에 이 단계를 통해서 일 단계 그 개념을 이해한 부분을 내가 잘 적용했는지, 잘 정립을 했는지 확인을 하면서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지, 이 문제를 맞히고 틀리는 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문제풀이를 계속 반복 훈련하면서 제한된 시간 내에, 자, 이제 여러 개의 주제가 나와도 걔를 제한된 시간 내에 딱 풀 수 있게, 그죠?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이런 삼 단계 학습법을 잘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요. 그럼 결국 이제 우리는 삼 단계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삼 단계로 가려면 이 생각과 이해를 기본으로 해서 여러 개의 개념을 번갈아가면서 반복적으로 제한된 시간 내에 풀이해보는 연습. 그래서 이 연습을 자, 수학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 얘기죠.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순서입니다. 순서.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자, 적용을 먼저 하면 안 돼요. 이해를 먼저 해야지. 그래서 이해를 먼저 정확하게 한 다음에 내가 이해된 부분만큼 자, 적용을 한번 해보는데, 이 적용을 자, 이제 무수한 연습. 그래서 이 무수한 연습을 통해서 내가 이해된 것이 자, 점차 이렇게 심화되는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자, 이렇게 무수한 연습을 통하면 당연히 요 제한된 시간 내에 자, 이 어떤 주제라도 자, 내 나름대로, 그죠? 접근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이 수학 장인이 탄생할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문제를 풀면서 사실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저한테 문제가 잘 안 풀리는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세요. 왜냐? 자, 이 문제가 잘 안 풀렸다는 얘기는 내가 기본 개념이 잘 정립이 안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그럼 다시 자, 이 문제가 잘 안 풀렸다는 것을 통해서 아, 이 개념을 내가 다시 한번 자, 정리해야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니까요. 그죠? 즉 중요한 그 기본 개념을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아, 문제가 잘 안 풀린 거는 축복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수학 학습 삼 단계 학습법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일 단계 생각이 잘 안 된다 하더라도 자, 그럴 땐 그러면 이제 잠깐, 그죠? 예, 이 시원한 자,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생각을 좀 해보고, 골똘히 생각을 해보고, 자, 그러다 보면 생각에 생각을 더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이거였구나라고 딱 느낌이 오는 그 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내 생각이 맞았는지, 그죠? 그걸 체크업하는 그런 과정으로 자, 문제를 이제 풀어나가면서 문제도 이제 그 여러 가지 레벨이 있잖아요. 그죠? 그 레벨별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내 생각을 계속 심화시켜 나가면 그 과정이 상당히 재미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이제 많은 문제를 통해서 반복 훈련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제한된 시간 내에 오씨, 내가 어떻게 이걸 풀지? 내가 푸는 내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라는 그런 레벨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 수학에는 자, 몇 단계가 있다? 삼 단계가 있다. 이 삼 단계 학습법을 잘 기억하시면서 맨 처음에 이해를 잘 하려고 노력하는 자, 그런 그 태도를 자, 유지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상 키위 수학이었습니다.